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수술하면 언제부터 제대로 걸을 수 있을까요? 수술 후 회복은 실제로 얼마나 걸리나요? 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수술 직후부터 6개월까지 많은 환자분들이 실제로 어떻게 회복되는지 가장 현실적인 회복 과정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첨단재생의료 실시기관 선한목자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이창우입니다. 저는 오늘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회복의 현실을 가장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중요한 사실 하나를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인공관절 수술의 회복은 누구나 동일하지 않고 근력과 체중과 관절 손상 정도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진행됩니다. 하지만 많은 환자분들이 공통적으로 따라가는 회복의 흐름은 있는데요. 오늘은 그 흐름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회복의 타임라인을 보겠습니다. 수술 다음에서 2, 3일 지났을 때 통증이 줄어들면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보행기를 잡고 일어섭니다. 이 단계에서 중요한 것은 두려움보다 관절을 다시 쓴다는 감각을 되찾는 것입니다. 빠르게 서고 걷기를 시작할수록 근육 회복과 혈액순환이 좋아지고요. 회복 속도도 훨씬 빨라집니다. 수술 후 일주일이 되었습니다. 병동에서 보행기를 잡고 조금 더 멀리 복도를 걸을 수 있게 되고 균형 감각을 회복하게 됩니다. 걷는 연습을 하지만 무리하지 않도록 통증의 강도를 보면서 조절합니다. 수술 후 6주가 지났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이때부터 지팡이나 보조기 없이 평지를 걸으실 수 있습니다. 이 시기부터 회복 속도의 차이가 나타나는데요. 근력이 좋은 분들은 자연스러운 보행이 시작되고요. 근력이 약한 분들은 계단이나 경사를 걷는 것이 아직 불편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무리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것이 엉덩이 근력과 허벅지 근력입니다. 이 두 근육이 회복을 결정하는 핵심입니다. 수술 후 3개월이 되면 대부분의 일상생활이 가능해지는데요. 마트에서 장을 보고 동네 공원을 걷고 일상적인 출퇴근에도 무리가 없게 됩니다. 밤마다 잠을 깨우던 무릎 통증들은 대부분 사라지고요. 수술 전보다 훨씬 편안한 걸음이 시작되죠. 수술 후 6개월에서 1년이 되면 마치 내 관절처럼 안정적인 느낌이 생깁니다. 무릎이 뒤로 흔들리던 느낌이나 불안정한 느낌은 거의 없어지고요. 운동 범위도 더 넓어집니다. 걷는 속도도 빠르게 돌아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이 시기에 정원을 가꾸거나 여행을 다니거나 손주와 함께 뛰어다닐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됩니다. 여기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점이 한 가지 있는데요. 인공관절은 자연 무릎을 완전히 복원하는 기술이 아닙니다. 하지만 통증이 없이 걷고 서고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아주 안정적이고 검증된 치료이지요. 양반다리나 쪼그려 앉는 자세는 제한이 있을 수 있지만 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고요. 일상생활에서의 불편함은 대부분 크게 개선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질문, 언제부터 걷기를 해도 될까요? 정답은 수술 다음 2, 3일 이후입니다. 둘째 질문, 언제쯤 혼자서 걸을 수 있을까요? 많은 환자분들이 대체로 6주 전후로 걷기가 가능해집니다. 세 번째 질문, 운동은 언제부터 가능할까요? 허벅지와 엉덩이 근력 운동은 수술 직후부터, 가벼운 걷기 운동은 6주 이후부터, 장거리 걷기는 3개월 이후가 안전합니다. 마지막 질문, 언제쯤 완전히 적응될까요? 6개월 정도가 회복의 완성 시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회복 과정은 제가 수십 년 동안 환자분들을 수술하고 경과를 지켜보는 과정에서 가장 공통적으로 나타났던 실제 회복 패턴입니다. 여러분께서 수술 후 어떤 과정을 지나게 되는지를 미리 알고 계시면 불안이 줄어들고 회복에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는 선한목자병원에서 모든 환자분들을 제 가족처럼 생각하고 진료해드리고 있습니다. 인공관절 수술은 무서운 수술이 아니라 걸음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마음이 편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인공관절 수술 후 반드시 해야 하는 운동과 절대 하면 안 되는 운동, 이 두 가지를 비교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선한목자병원 이창우 TV 정형외과 전문의 이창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